안녕하세요. 차트도사입니다. 오늘은요, 네이처셀 영상 준비했는데 일단 지난주에 오 퍼센트 상승 마감했죠. 지난 영상에서 지금 구간이 중요한 지지 구간이라고 설명드렸었는데 다행히도 금요일에 약 반등이 나오긴 했어요. 여러분, 사람 마음이란 게 그렇잖아요. 한번 거절당하면 쉽게 다시 믿기 어려운데 그게 사람이 아니라 국가기관이라면 더 그렇습니다. 근데 말이에요. 한국에선 거절당한 치료제가 미국에선 혁신으로 인정받았습니다. 그것도 그냥 인정이 아니라 허가 바로 직전 단계까지 올라갔잖아요. 똑같은 데이터를 보고도 이렇게 판단이 다를 수도 있다는 거, 생각보다 큰 시사점이 있다는 겁니다. 물론 국내 식약처 판단은 아직 열려있고 결과는 조금 더 시간이 걸릴 수도 있어요. 근데 지금 우리가 주목해야 할 건 그게 아닙니다. 에프디에이가 공식적으로 인정했다는 점, 그 결과 미국 시장 진입 바로 직전까지 왔다는 점, 이 두 가지가 지금 네이처셀에 들어온 가장 강력한 재료이자 방향성의 중심축이에요. 오늘은요, 단순히 뉴스 몇 줄 읽어드리는 게 아니라 이게 앞으로 어떤 방향으로 연결될 수 있는지 그 판단 기준을 정리해 드릴 건데요. 영상 시작 전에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면 저한테는 큰 힘이 되거든요. 가볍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지금 핵심은 이거예요. 네이처셀이 개발한 무릎 퇴행성 관절염 치료제 조인트스템이 미국 에프디에이로부터 최종 임상시험으로 인정받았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미 한국에서 끝낸 임상 삼 상 결과만으로도 미국에서는 바로 허가 신청이 가능한 겁니다. 이건 시간과 비용을 줄이는 패스트트랙 통로가 열린 거예요. 게다가 이미 조인트스템은 에프디에이로부터 알엠에이티, 비티디 이 두 가지 신속 심사 제도를 모두 부여받은 상태예요. 한국에서 거절됐던 데이터가 미국에선 혁신 치료제로 인정받은 겁니다. 에프디에이가 한국 데이터를 인정했다. 국내 바이오 업계에서는 이건 굉장히 상징성이 있어요. 비티디 지정된 것도 심사도 빠르고 승인 확률도 높고 실제 제품 출시까지도 시간 싸움이 단축되거든요. 그리고 국내에서도 지금 알바이오가 보완자료 제출해서 식약처 재허가 심사 중인데 이 에프디에이 승인 흐름이 영향을 줄 수도 있다는 기대감도 커졌어요. 과거에 비슷한 사례 보면요. 메디포스트의 카티스템 있죠. 국내에선 품목 허가가 났지만 해외에선 존재감이 거의 없었습니다. 반면 조인트스템은 지금 정반대예요. 해외에서 먼저 인정을 받고 그걸로 국내를 다시 두드리는 구조. 바이오 업계에서도 이런 케이스는 흔치 않거든요. 또 에이비엘바이오처럼 비티디 이후에 글로벌 제약사와 기술 이전 계약까지 간 사례도 있었죠. 그러니까 지금의 이 흐름이 단순한 뉴스성 테마가 아니고 실제 기술 기반의 가치 재평가 흐름이라는 겁니다. 미국에서는요, 이제 허가 신청만 남았어요.
정확한 신청 일정은 아직 공개되지 않았지만 신속 신청 계획 중이라는 입장이 나와 있어요. 국내는요, 이미 작년부터 보완자료 제출해서 재심사 중에 있습니다. 지금 시장은 여기에 기대를 거는 거예요. 에프디에이가 인정했으니까 식약처도 재평가하지 않겠냐라는 기대죠. 계획 중인 흐름, 기대감, 가능성, 이 세 가지 키워드를 기준으로 보셔야 됩니다. 최종 임상 인정이라는 단기 모멘텀이 강하게 작용하고 있고요. 줄기세포 치료제라는 분야 자체는 고령화 사회에서는 장기 테마로 발전할 수 있는 성장 카테고리입니다. 장기 테마가 되려면 실제 허가, 상용화, 매출 전환, 이 삼 단계가 자연스럽게 이어져야 하겠죠. 바이오주라는 게 늘 기대와 현실 사이를 걷잖아요. 뉴스 한 줄에 오르고 또 실망감에 빠지기도 하고요. 근데 이번 네이처셀 흐름은 그냥 기대감만 있는 그림은 아니에요. 에프디에이가 데이터를 인정했다. 비티디까지 받았다. 최종 임상으로 간주한다. 이건 분명하게 사실이거든요. 물론 앞으로의 일정은 조금 더 기다림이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자, 월봉 보시면요. 차트만 보면 이건 단순한 반등이 아닙니다. 완전히 방향을 틀었다고 봐야 되는 그림이에요. 삼 년 넘게 숨 안 쉬던 종목이 작년 말부터 갑자기 살아났죠. 이십사 년 시월에 거래량이 터지면서 두 배가량 상승을 했는데 이건 기술적으론 긴 횡보 끝에 일 차 상승 파동인데 십팔 년 고점 이후에 삼 차 상승 파동 정확히 보이는 건 지금뿐이죠. 작년 시월에 일 차 상승, 그리고 이 차 조정, 지금은 삼 차 상승 파동에 접어들었는데요. 급하게 삼만 원 중반까지 올린 다음에 현재는 조정 추세에 있는데요. 자, 가격 기준으로 한번 보시면 일 차 지지선은 이만 오천 원에서 이만 칠천 원 부근이에요. 이 자리는 최근 두 달간 계속 방어를 해준 핵심 구간이고 일전에는 저항대로 계속 맞던 자리예요. 세력이 돈을 많이 쓴 구간이기도 하고요. 여기만 깨지지 않으면 삼만 원 초반 재돌파 시도 충분히 나올 수 있고요. 그리고 저항선은요. 일 차 저항은 삼만 원 초반대입니다. 여기는 직전 반등 고점이고요. 심리적 부담이 있는 구간이에요. 이 차 저항은 삼만 육천오백 원, 최근 고점 부근인데요. 여기 돌파 시에는 큰 시세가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정리해서 말씀드리면요. 지금 이 차트는 고점에서 꺾이기 직전이 아니라 하락장이 끝나고 진짜 상승장이 시작된 초기 구조거든요. 그래서 단타보다는 중기 파동, 그리고 눌림목 진입 관점, 이건 확실하게 구분해 두셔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딱 하나만 남겨드리면요. 단기 고점 무서워서 놓치면요, 진짜 추세가 시작될 땐 이미 너무 멀어져 있을 수 있습니다. 공매도 보시면요, 분명히 주체에 있는 매집 흐름이 보입니다. 먼저 가장 눈에 띈 건요, 사월 삼십일 공매도 비중이 십일 점 팔 퍼센트였는데 이건 시장에서 누가 봐도 눌러야 되는 날이었다는 거죠. 근데 바로 오월 이일에 공매도 금지 나오면서 주가는 오 점 칠 퍼센트 상승 마감했죠. 그러니까 누르려다가 실패한 자리로 보이는데 이 차 지지 구간이 그만큼 강력하게 형성돼 있다는 거죠. 한번 눌러봤는데 안 눌리면요, 그때부터는 오히려 따라붙는 흐름이 나옵니다. 이게 중기 매집이 들어오는 전형적인 구조거든요. 이제는 고점에서 던지려는 세력은 빠졌고 바닥에서 모으는 손만 남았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이제 하나예요. 이번 반등이 상승 파동으로 이어질 수 있냐거든요. 이번 파동은 단순 반등이 아니라 다시 고점을 노리는 흐름으로 갈 수도 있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가장 많이들 물어보시는 게 이거예요. 이제 뉴스도 다 나왔고 차트도 바닥인 것 같은데 지금 추가 매수해도 되나요? 근데요, 이럴 때 중요한 건 뉴스가 있냐 없냐보단 그 재료를 받아주는 수급이 아직 살아있냐입니다. 이번 네이처셀 흐름 보시면 공매도 시도했다가 실패했고 차트는 눌림목 유지 중이고 재료는 여전히 살아있어요. 이럴 땐 여기서 더 빠지면 어쩌죠? 이게 아니라 이 자리를 지켜주면 다시 한번 크게 갈 수 있겠구나, 이 시선으로 봐야 하는 거거든요. 매번 갈림길에서 흔들릴 때마다 그냥 손 털고 나오는 습관을 반복하면 진짜 큰 파동은 늘 남의 계좌에서만 일어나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이번 자리 그냥 뉴스 끝났다고 덮지 마시고 차트 수급 일정까지 종합해서 전략적으로 점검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제일 어려워하는 게 매수 타이밍, 매도 타이밍이잖아요. 그래서 제가 구독자님들께 도움을 드리고자 외국인 기관 수급 흐름, 향후 일정, 예상 시나리오까지 전부 종합해서 정리한 타점 자료가 있거든요. 공일공 팔육칠이 사육공육 셀이라고 문자 남겨주세요. 흔들리지 않도록 기준 정리해서 도와드릴게요. 지금처럼 혼란스러운 장일수록 판단 기준이 분명한 게 제일 중요합니다. 제가 영상 후반부에는 구독자님들을 위한 선물을 준비해뒀으니까요. 영상 끝까지 꼭 챙겨봐 주세요. 제가 지금 구독자님들하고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는데 이 프로젝트는요, 크게 먹고 나오자 이런 건 아니고요. 매일 확실하게 움직이는 종목, 그 중에서도 급등 흐름 초입에 있는 주도주만 딱 선별해서 그날 진입해서 그날 정리하는 방식이에요. 이걸 실시간으로 정리해서 텔레그램 방 안에서 알려드리거든요. 보시는 것처럼 매수 타점, 익절 타점 그대로 따라오실 수 있게 정확하게 안내해드리고 있고요.
거래가 많은 오전 시간대에 당일 재료가 있는 주도주로 안전하게 딱 한두 종목만 하고 있으니까요. 하루 목표는 오 퍼센트예요. 높지 않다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요. 이게 하루하루 쌓이면 한 달이면 계좌가 두 배 정도 될 거거든요. 첫 달에는 삼백으로 시작하잖아요. 하루에 오 퍼센트씩 수익 쌓으면요. 한 달 뒤엔 육백만 원 계좌가 됩니다. 그러면 다음 달엔요. 육백만 원 진입해서 수익률은 똑같아요. 이제 계좌는 천이백만 원이죠. 그리고 그 다음 달엔 천이백에서 이천사백. 중간에 구백만 원은 출금할 거예요. 구백만 원 정도는 기분 좋게 꺼내 쓰는 거예요. 가족 외식 한 번, 부모님 용돈 한 번. 이런 게 진짜 수익을 체감하는 순간이잖아요. 그 다음엔 천오백 진입해서 삼천만 원. 오 개월 차엔 삼천 원으로 육천 만들어요. 육 개월 차에는 목표를 달성합니다. 그 이후부터는요. 투자금은 고정하고 수익만 분할 인출합니다. 이게 제가 말씀드리는 현금화 중심의 수익 구조인데 이걸 가능하게 만드는 건 단 하나거든요. 매일 주는 시그널의 정확도예요. 제가 정말 중요하게 보는 조건은요. 시세를 끌어올릴 만한 재료가 있는지, 단기 세력 매집 흔적과 수급 흐름이 감지됐는지, 그리고 가장 중요한 타이밍은 언제 진입하고 언제 나올 것인지예요. 자, 여러분, 결국 혼자 버티느냐 함께 가느냐의 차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혼자 판단하고 혼자 감당하고 혼자 책임지면 불안할 수밖에 없잖아요. 근데 함께 하다 보면요, 훨씬 오래 갈 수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 프로젝트를 추천이 아니라 함께하는 수익이라고 말하고 싶습니다. 문자는 아래 번호 공일공 팔육칠이 사육공육 번으로 참여라고 남겨주세요. 여러분, 백만 원이든 삼백만 원이든 내가 가진 자금으로 최대한 효율적인 구조를 만들 수 있다면 그게 진짜 실전 투자인데 하루 오 분만 확실한 타점 따라가고 매달 일정 수익을 현금화하는 구조, 그게 이 프로젝트의 핵심이거든요. 저는 이 흐름을 한 사람이라도 더 제대로 경험하시길 바라는 마음으로 매일매일 시그널을 드리고 있고요. 오늘 이 영상도 그런 마음으로 전해드렸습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